오늘 리뷰하고 싶은 거는 제가 여기 지금 선물센터에 뭔가 떠있죠? 손님이 선물해주신 게 있어가지고 자, 이렇게 도우퍼피를 무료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좀 애가 귀엽게 생긴 것 같아요. 셰프님 중에 <laughs> 잘못이지 않았어? 약간 곰상이시네. 이 친구 파괴광선 펫인데요. 러너 전용 펫입니다. 1등 파리, 1등 미사일. 그럼 누구한테 껴야 되나요? 할 수 있는데 1등에서 자주 노는 카트겠죠? 삭제약만 또 들어갑니다. 바리게이트단은 삭제했다고 얘기해주는 거예요 지금. 바나나 써봐. 내가 먹고 해줄게. 쉴드도 까놔야겠다. 우리 팀 호흡 좋죠. 지금 공격 필요 없으니까 쉴드로 바꿔서 이렇게 전환해주고 있고요. 일반 미사일 막아준다 했었는데 기대치를 살짝 떨궈줬습니다. 번개도 75%라고 했는데 벌써 부진한 성적이 살짝 보이고 있어요. 템 삭제 좋고요. 얘기 잘 해주네요. 천사를 바로 올려야죠. 천사를 바로. 여기서 조금만 잘해주면은 게임 편하게 이길 것 같은데 우주선만 매겨주면 쫓아갈 사람 없으니까 저희 팀이 편하게 들어가겠죠. 저희가 1등이 삭제 악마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떴다고 상대방 분들이 자폭 터지면서 고양이들이 그 자폭을 막으면서 우주선을 날리는 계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조금 편하게 이긴 느낌이 드네요. 템 삭제했다고 얘기해주는 거 너무 좋네. 자, 1등은 진짜 상대는 일단 스팅거 템 못 먹게 좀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잔망 루피도 있었어요. 상대방이 있었어가지고. 아, 고양이 미안하다. 천사 한 번 더 엮어줄게. 뒤에 물파리 날렸으니까 슈퍼실드도 100%로 있거든요. 뒤에 보이시죠? 약간 저런 감성이거든요. 구름이 살짝 이상해졌네. 저 자꾸 템 못 먹게 해요. 누가 공격 막 주나요? 난가요? 나 하나씩 날려서 그래? 난가? 그래도 다시 투닥투닥 가져오려고는 하는데 순위를 잔망 루피가 살짝 거슬리긴 합니다. 지금쯤 물 하나 떨어질 수 있으니까 살짝 견제해주시고. 파괴광선 막아줬어요, 님들. 파광이 막아줬고요. 고양이 물파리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살짝 어려운 부분. 1등은 스팅거예요. 1등 스팅거. 그래서 공격을 막 던지면 안 되고요.
두 개 모아서 던지던가 우주선 물파리로 잡아주면은 게임 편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3명 정도 우주선 매겨서 템 아무도 못 사용하게 만들어줬고, 잔망루피 누군지 체크해가지고 죽여놓고 올라가라, 그게 잘하는 공격수다라고 했는데 비매너는 필수 친구가 상대의 루피에 숨통을 끊어놓고 올라왔다고 합니다. 여기는 고양이들이 외워야 되는 건 스팅거니까 물파리 두 개를 슬라이드 쳐가지고 두 개를 뾰뿅 날려야 돼요. 뿅뿅 하나하나 터치해서 누른 게 아니고 슬라이드, 핸드폰 휴대폰 화면 잠금화면 푸는 것처럼 슬라이드로 다라락 해가지고 다라락 해서 죽여야 됩니다. 그게 스팅거 잡는 방법이고요. 여기 우주선 날렸으니까 실드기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체크해주면서, 그리고 스팅거 템 못 먹었으니까 또 한번 갈겨주시고요. 이렇게 순위회복 쳐주면서 올라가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석 썼으니까 또 뭐가 없겠죠. 그런 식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네가 자석을 빨면은 나한테 무기가 없다는 걸 알려준 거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상대를 괴롭히는 겁니다. 현생의 치임님이거든요. 앞에 생각해야 돼요. 근데 이때쯤이면 이제 쉴드를 못 먹었을 법도 해서 이렇게 몇 대 때려주시면은 지금 많이 힘들어할 겁니다. 물질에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근데 상대가 잘 넘어오네요. 우주선 던졌다는 거는 또 쉴드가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였던 것 같은데 쉴드가 다 있네요. 여기서는 이거 막아주시면서 못 먹게 해주시고, 때려주시면서 쉴드 못 사용하게 해주시고, 막아주시면서 숨 못 쉬게 해주시고, 뒤에보다는 앞에 템 못 먹게 해줬으면 또 좋은데 제가 또 그거는 컨트롤 이슈가 있었네요. 너무 생각을 많이 했어요. 방금 같은 경우는 좀 담백하게 써도 좋았는데 조금 자극적으로 컨트롤 하려고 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도우퍼피펫이 파괴광선을 65%? 70%로 막아준다고 했었는데 역시 에일리언 펫처럼 70%의 성능은 살짝 좀 믿을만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있고요. 약간 애매하네요, 느낌이. 애매하게 파괴광선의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말고 있습니다. 보이고 말고. 오, 이거 보세요. 70% 감동이 좀 있는데? 파괴광선을 다 맞게 됐는데요. 이거 뭔가 에일리언 펫부터 해가지고 70%의 전통인가요? 실망스러운데요. 두 분이 스팅거기 때문에 물파리 두 개 슬라이드로 어떻게든 한 개를 꽂아야겠다는 그런 체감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우리 공격수분들은. 우리 팀이 마구 써버리는 공격에 삭제 악마가 당하지 않게 조금 집중해 볼게요. 첫 템은 하나 먹을 수 있었고, 여긴 템을 많이 먹지 못하는 맵이니까 바로 공격 날려주면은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스팅거 템 못 먹게 해주시고요. 약간 이렇게 해주시면은 상대 입장에선 조금 까다로울 수밖에 없거든요.
또 못 먹게 해주면 좋아요. 저는 단순하게 스팅거 못 먹게 해주면 좋거든요. 스팅거 이렇게 우리 팀도 패시 안 해줘서 약간 터진 것 같은데 우리 스팅거 러너 죽었고, 도우퍼피 드디어 한번 막아줬지만 일반 미사일 이것도 70% 아닌가요? 실망스러운데요 진짜. 저기는 앞에는 고양이시고 천사 한번 해주면, 오, 여기 슈퍼 쉴드 컨트롤이 안 되셔서 살짝 부서졌네요. 우리 1등 뭐 맞았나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천사일 때 물파리를 그냥 던져도 상관없어요.
천사 사용.
슈퍼 쉴드를 하나 만드는 용도로. 그리고 앞에 템을 못 먹게 하던지 때려가지고 떨어뜨리던지 둘 중 하나로 가주시는 컨셉이 좋습니다. 아, 바나나 너무 먹고 싶었다. 흐이. 1등 뭔가 먹었는데, 오, 잡혀있으면 뭐가 없다는 거죠? 어, 있네? 어, 미안하다. 내가 방금 쏟아버렸어 공격을. 근데 우리 팀 우주선 너무 잘해주네요. 우주선을. 자, 상대의 바리게이트를 쉴드를 써서 뚫고 가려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희가 편하게 공격하는 근거가 생겨서 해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스팅거만 담궈놓으면 알아서 황금 골머리들이 바닥에 물질에 깔면서 달려줄 수 있을 겁니다. 서유찬님의 스팅거를 공격을 두 개를 잘 꽂아서 떨어뜨려줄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자, 물파리도 몇 퍼센트죠, 님들? 물파리 해준다는 거? 귀여워서 샀다고? 귀여워서 산 거면 후회할 수도? 도라몽키가 약간 히트인 것 같은데 난 지금 돌몽이 안 산 거 후회할 수도요 님들. 돌몽이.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우리 팀 템 삭제했다고 얘기해주는 거 너무 고맙고요. 그럼 뒷사람들 자폭 터지고 약간 거리가 벌어지는 체감을 저 멘트 하나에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한 골인데 뭐 있을까요? 약간 없으면은 뭐 못하게 만들어야죠. 둘 다 템 못 먹게 해주시고요.
전자파를 사용하세요.
약간 누군가가 공격을 하나씩 날리고 있어서 그 부분에서 우리 팀이 좀 전자파 사용을 계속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공격 하나씩 날리는 고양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캣맘인가요?
물폭탄이다!
어우, 강제 종료 나왔습니다. 이거는 서유찬님이 스팅거 러너를 했어야 되는 부분인데, 아니 잠깐만요. 공격을 하나씩 던져주는 캣맘 팀이면은 저희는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죠. 왜냐면 우리는 스팅거를 1등으로 올려준 입장으로서 상대가 캣맘 팀이 나오면 게임이 너무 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하나 특출나게 막아주는 능력이 부족해요. 뭐 파괴광선을 막아줄 거면 정확히 막아주던가 해야 되는데 벌써 파광 2번, 일반 미사일 2번, 물파리 1번, 번개 2번 맞았거든요. 파괴광선은 단 한 번 방어가 됐고요. 잔망루피 물폭탄 막아주는 거 나오면 약간 독자적으로 나와야 될 것 같긴 한데, 우리 그 512 칼레이도 2년 동안 러너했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런 거거든요.
2년 동안 나온 이유가 얼음물 막아주는 유니콘 펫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감동을 느낀 거거든요. 상대 물 시원하게 맞춰줘서. 자폭? 여기 뭐 없다는 거 보여준 것 같아요, 저한테. 있네. 미안하다. 잔망 루피 상대 천사 중이고요. 아, 이거 물을 맞춰줬지만 약간 팀도 같이 맞았었는지 많이 어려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잔망 루피를 한번 시원하게 끊어줘야 될 것 같은데 뒤에 루피 좀 쫓아오는데 물을 안 떨어뜨리고 있어서 지금은 살짝 잔잔한 포인트긴 해요. 루피 올라가는데요. 잠금 악마 던져줘서 우리 팀 살짝 정신 나가고 있고요. 템을 못 먹게 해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자, 1등 최대한 팀한테 양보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러너하는 상황 한번 가져볼까요? 지금 뒤에 많이 쫓아왔으니까 우주거리도 낮고 과연 여기서 러너가 어떻게 될지. 템순환 약간 쳐주면서 거리 좀 벌려보겠습니다. 이제 도우퍼피 펫을 이용해서 물파리는 냅둘 거고 러너 상황인데요. 지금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 팀이 공격 조금이라도 해주면은 상대방들은 저를 쑤실 수밖에 없어요. 팀이 물파리 두 개를 모으던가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펫이 문제가 아니고 상대방 분들한테 공격이 아예 안 나오네요. 조금 냅둬볼까요? 물파리 막아줬고 황금 야옹이에다가 도우퍼피 써봤는데 파괴광선 3회 피격, 1회 방어, 번개 2회 피격, 일반 미사일 2회 피격, 물파리 1회 피격 다 맞았습니다. 뭔가 기분 좋게 막아주는 능력 1도 없었습니다. 75%의 번개에는 약간 기대해볼만 했는데 일부러 쉴드 안 쓰고 그랬던 부분도 있었던 것 같은데 번개 다 맞았고요. 승률은 약간 우리가 야옹이 100% 사용법 영상 한 3개, 4개 정도 올려드렸잖아요. 고양이 사용법으로 이렇게 올라온 것 같긴 한데 펫의 도움을 받아서 이겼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야옹이 힘 자체로만 우리 팀을 올려준 것 같고, 저희가 한번 삭제 몇 번 당하고 자폭 터지니까 스팅어한테 밀리게 되는 상황이 생겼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팀이 잘해줘야 된다는 게 살짝 느껴지기도 했어요. 러너는 그냥 날라오면 맞고 뛰기만 하면 다해요. 근데 공격수 차이가 이렇게 심한 거예요. 이젠 팀전은 공격수 게임이라니까요. 스팅거라는 러너가 태어났고 황금 골머리라는 러너가 태어났으니까 잔망루피라든지 황금야옹이라든지 황금근둔이라든지 공격수가 얼마나 해주느냐에 따라서 기분 좋은 포인트가 나오는 거죠. 나나라 나나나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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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나나나 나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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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